안녕하세요, 비박입니다. 오늘은 특별 게스트 두 분을 모셔서 쿼터급 바이크 오너들 3명이 모여서 라이딩 할 예정인데요. 오늘 오시는 분들은 저랑 똑같은 바이크 타시는 R3 오너 한 분 오시고요. 그리고 한 분은 MT03 타시는 분인데 튜닝을 진짜 잘 해놓으신 분이세요. 그분 바이크는 진짜 이뻐요. MT03 같지 않아요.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오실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오셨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바로 갈까요?
네?
바로 갈까요?
아, 네네네. 저 뒤에 오시는 분은 유튜브 하시는 분이에요. 저랑 얘기가 좀 잘 통할 것 같아요. <laughs>
와, 소리가.
아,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
아, 진짜 맛있다. 이것도 바꾸신 거예요? 아예?
아, 이거 스티커 붙일게요, 스티커.
오.
<laughs> 망한 거예요, 망한 거. 와.
부천에서 가져온 거거든요.
이거 돼 있네요?
네네네. 부천에 타신 사람이 판 거, 제가 산 거거든요. 부천에서 타시던 분 걸 산 거거든요.
아. 이거 소리 한번 들어봐도 돼요?
네네.
아, 맨 처음에 이거 하려고 했었는데.
아, 근데 이게 더 나아요. 훨씬.
아, 그래요?
네, 들어봤는데.
아. 다르네, 소리가? <laughs>
이게 조금 더 막, 굉장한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? 아, 다르구나. <laughs>
느껴져요?
이따 제 거 타볼래요? 제 거 타볼래요? 여기 바꿔 탈래요, 저랑?
무서운데?
후적 터트리는 재미 있어요. 와, 내 거랑 좀 많이 다르다. <laughs> 네. 위험하다고요? 왜요? 코너 때문에? 야, 이런 데가 있네. 달라. <laughs>
이재한 형사님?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되게 뭔가 힘겨워 보여요. <laughs> 따라갈게요.